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결혼 2년 차이고 아직 아이는 없으며 30대 초반의 주부입니다. 일단 신랑은 저와 동갑이고 7년이란 긴 시간 동안 연애하며 이곳이 헬게이트라는 걸 알면서도 결혼을 했습니다. 그만큼 신랑을 사랑했고 믿었으니까요. 지금도 신랑은 너무 사랑하지만 이대로 가다간 제가 죽을 것 같아서 이혼을 요구 중입니다. 이야기를 하기 전에 부연 설명 좀 하자면 현재 우리는 어찌 보면 처가설이 비슷한 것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결혼할 때 신랑이 공부 중이었기 때문에 돈이 없었고 시부모님도 도와주실 여력이 되시지 않아 우리 집에서 집을 마련해 주셨어요. 물론 제 이름으로 집을 샀고 현재도 제 명의입니다. 신랑은 결혼 후 6개월 뒤 연구원으로 취업이 되었고 저는 아직도 꾸준히 한 직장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아무튼 이런 상황인데 집이 좁아요. 20평대 아파트인데 아무리 20평대라고 해도 서울 도심에 있기 때문에 값은 꽤 나갑니다. 본론을 말씀드리기 전에 강조할 것은 신랑과 저는 정말 천생연분이라 싶을 정도로 잘 맞고 얼굴 붉히는 일이 시부모를 빼면 전혀 없습니다. 신랑은 정말 제게 있어서는 최고의 신랑이죠. 그런데 이놈의 시댁 정말 좋게 볼래야 좋게 볼 수 없는 거지 같은 시댁 때문에 끊임없이 싸움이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시댁은 정말 궁핍합니다. 어머님 혼자서 식당을 하시고 아버님은 집에서 정말 탱자탱자 노십니다. 한때 잘 나가는 대기업에서 근무하신 이력 때문에 웬만한 일은 하려고 하지 않으시고요. 약 7년 전 퇴직금을 포함한 6억이나 되는 돈을 주식에 쏟아 부으셨다. 다 말 그대로 망한 케이스죠. 그런데 아버님은 아직도 미련을 못 버리시고 자꾸 주식을 하려고 하십니다. 없는 돈으로 용돈벌이 하신다고요. 뭐 제가 드린 돈도 아니고 제 일도 아니니 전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인간 같지 않아서 상종을 안 한다는 표현이 더 맞겠네요. 그렇기에 신랑 또한 아버님을 극도로 싫어합니다. 말 자체도 섞이지 않고 명절이면 조부모님 댁으로 가서 제사를 지내고 바로 우리 집으로 갑니다. 오히려 우리 부모님을 더 따르고 더 좋아하죠. 그래서인지 아버님은 신랑을 좀 어려워하십니다. 어떤 문제가 불거질 경우 제게만 연락을 하셔서 도움을 요청하세요. 그럼 저는 절대 확답을 드리지 않고 신랑과 상의해서 신랑을 통해서 답을 드린다고 말씀드리면 모든 게 해결될 줄 알았습니다. 말이 길었네요. 일단 문제의 발단은 약 1년 전 아버님의 대출 요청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작년 여름에 꽤 더웠죠. 그때 양가 부모님을 모시고 가까운 해수욕장으로 휴가를 떠났다가 돌아오는 길에 양평에 들려 계곡에서 또한 이틀 있게 되었어요. 즉흥적인 일이었고 모두들 즐거워하셨죠. 그때 우리 아빠랑 신랑 그리고 시아버지 이렇게 세 분이서 술을 좀 거하게 드시게 되는데 우리 아빠가 실은 이 자리에 땅을 좀 사놨다.
나중에 은퇴하면 이곳에서 낚시나 하면서 살 거다. 라는 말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신랑에게 덧붙인 말씀이 나는 너를 아들로 생각한다. 나중에 모든 재산을 다 물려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셨죠. 분위기 좋았습니다. 이때까진. 그리고 서울로 돌아와 각자의 생활을 하던 중 아버님께서 제게 전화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저와 신랑이 살고 있는 집이 얼마까지 대출이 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라서 그건 왜 모르시냐 여쭤봤더니 자신이 지금 투자할 곳이 생겼는데 대출을 받아서 1억쯤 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그냥 웃었어요. 그러면서 그 집 명의가 왜 자신의 아들로 안 되어 있고 내 이름으로 되어 있냐고 그날 너희 아빠가 분명히 우리 아들이라고 하셔놓고는 실은 아닌 거냐고 말도 안 되는 이상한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상종하기 싫어서 대놓고 아버님 이건 일단 신랑에게 말은 할 거고요. 전 대출 절대 반대입니다. 라고 딱 잘라 말했어요. 저희 시아버님 경제 개념이 없습니다. 평소에 자잘하게 용돈 달라대 쓰시고 어느 날은 제 신랑 이름으로 홈쇼핑으로 잔뜩 뭘 주문하시고는 제게 문자로 띡하니 계좌번호를 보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주문 취소도 여러 번 했고요. 어느 정도냐면 반지하 월세로 사시는 시부모님. 그런데 800만 원짜리 옥침대를 주문하실 정도입니다. 그렇게 생각이 없으세요. 그렇다고 저희가 시부모님을 아예 내몰라라 하는 것도 아니에요. 제가 월급을 받으면 30만 원씩 생활비 하시라고 꼭 어머님 통장으로 붙여드리는데 그것도 시아버님 자신의 통장으로 바꿔달라고 하시는 분입니다. 1년 동안 이런 일들을 당하다 보니까 진절연덜머리가 나서 아버님 이런 짓 하실 때마다 고통받는 건 신랑이었어요. 아무튼 1억 대출 사건이 있고 나서 아버님께서 한동안 저희를 부르지도 않으셨고 제게 연락도 안 하셨어요. 솔직히 마음이 좀 불편하긴 했으나 정말 천국이 따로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친정 아빠가 이번에 양평 땅에 집을 지으신다고 급전이 필요한데 현금이 돌지 않는다시며 신랑과 상의해서 약 5천만 원 정도 대출을 받아줄 수 있느냐, 아빠가 갚을 테고 올해가 가기 전에 다 털 수 있다 하셨어요. 어차피 지금 사는 집이 저희 부모님께서 해주셨고 저희는 솔직히 내후년 이사 계획이 있었는데 이 집을 팔고 그 돈을 부모님께 돌려드릴 생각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랑은 흔쾌히 수락했고 전 당연히 대출을 받아 저희 아버지께 보태드렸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말 양가 부모님들과 함께 계곡을 놀러 갔어요. 그런데 거기서 저희 엄마가 너희에게 대출받은 그 돈 잘하면 10월이면 정리될 것 같다 라는 말씀을 하셨죠. 솔직히 저는 신경도 안 썼어요.
숨길 이유가 없잖아요. 어차피 내 부모 돈인데. 그런데 그날 시부모님을 댁까지 모셔다 드렸는데 들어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막 역정을 내시는 겁니다. 어떻게 내가 나한테 이럴 수 있냐부터 시작해서 머리가 없다느니 배웠다고 맨날 공평 형평 찾는 것들이 이렇게 부모가 아무것도 없다고 개무시를 한다느니 전 무슨 소린가 했어요. 알고 봤더니 자기는 대출 안 받아주고 저희 아빠는 대출을 받아줬다고 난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신랑이 화를 내면서 그 집이 아버지 거냐고 내 것도 아니고 이 사람 것도 아니고 장인어른 거 다 왜 남의 것에 욕심을 내냐 막 몰아붙였어요. 그러다 언성이 높아지고 신랑이 해서는 안 될 말을 했죠. 연 끊고 살겠다. 나도 더는 염치 없어서 못 살겠다. 부끄럽다. 뭐 이런 말이야. 그랬더니 시아버지가 제게 내가 결국에는 부자의 연을 끊는구나 그러시더니 다짜고짜 제 뺨을 때리셨어요. 지금 생각해도 어이가 없네요. 전 너무 화가 나서 눈이 돌았고 그 자리에서 신랑 따귀를 때렸죠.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눈이 뒤집히더라고요. 제 등을 떨면서 나가라고 잘난 네 집으로 가라고 하셔서 그 길로 차도 제가 끌고 신혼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비번 바꾸고 신랑 짐을 마구 싸서 차 트렁크에 넣어놓고 우유 주머니에 차키에 넣어놓고는 차는 위자료라고 생각해라. 나는 더는 못 살겠다. 당신이 부모와 연을 끊는데도 난 싫다. 정말 당신의 부모님들의 몰상식한 행동을 더는 참을 수가 없다라고 카톡 보내놓고 전화 꺼놓고 일요일까지 불도 안 켜고 집안에 칩거하고 있었습니다. 문 두드리고 벨 누르고를 3시간에 한 번씩 하더니 아무도 없다고 느꼈는지 오후 9시가 되어서는 조용하더라고요. 음성이 여러 들어와 있고 마음은 아프지만 정말 생각하면 할수록 억울하고 화가 나네요. 그리고 바로 등기로 이혼 신청서를 시댁으로 보냈어요. 바로 당신들 때문에 이혼하게 되었다고 얼마나 행복하시냐고 위자료 같은 건 청구하지 않을 거라고 그냥 이대로 조용히 이혼만 하게 해달라고 편지를 넣었고요. 신랑이 오늘 점심시간에 회사로 찾아왔고 제발 생각 바꿔달라고 울면서 빌었어요. 평생을 잘하면서 산다고요. 장인어른과 장모님을 부모로 생각하고 자신의 부모와는 연 끊고 살겠다고요. 하지만 핏줄을 제가 왜 끊나요? 그건 해서는 안 될 일이죠. 신랑의 얼굴을 보기 전까진 확고했지만 신랑을 보고 나니 또 마음이 흔들리네요. 얼굴이 반쪽이 되었더라고요. 아마 아무것도 먹지 못했을 거예요. 예민한 사람이라 잠도 못 잤을 테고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저에게 시집 식구들이 전혀 터치를 하지 않는다는 각서의 공증을 받고 신랑과 그냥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시아버지란 작자는 정말 목소리도 듣고 싶지 않고요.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현명한 일인지 알려주세요. 저희 부모님은 너만 시댁과 연 끊고 신랑은 대소사 때만이라도 드나들게 해라.
이혼을 하기엔 너희 둘은 좋지 않느냐라고 저를 회유하시는 중입니다. 솔직히 이혼료의 딱지도 좀 두렵긴 하고요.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오늘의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달아주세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